인스타, 에스엔에스, 유튜브는 우리의 인생을 좀먹습니다. 공부합시다. 이거는 액괴 다람쥐? 야, 그러면 액괴 다람쥐의 천적은 거의 기절, 초죽음인데?
아니요, 너무
기절하겠는데? 혹시 뱀이나 독수리가 배고파서 달려들었다가 다람쥐 얼굴 보고 <laughs> 기절하겠는데?
아니요, 그냥 아니 만들다 보니까 이렇게 됐어요.
음.
뭐야? 너무 퍽퍽한데? 이게 뭔?
지금 보셔서 아시겠지만 남학생과 여학생의 성향은 완전히 다릅니다.
반죽을 좀 한 다음
<laughs>
모양을 좀 잡아야.
아이고, 다빈이 신났네, 신났어. 어?
우유 되는 인간인데?
야, 야물딱지네, 예지.
우유 되는 다람쥐가 아니라
예지야, 너 송편도 잘 만들 것 같아. 만들어봤어, 송편?
우유 되는
몰라요.
어, 몰라?
다람쥐가 아니라 인간이었어.
어.
네 시 이십일 분이 열렸어.
어.
이렇게 해가지고
올 가을에 추석 때 송편 한번 빚어야겠네.
으 올해 가을에는 엄청 멀었습니다.
음. 어. 음. 이제 이제 본격적으로.
해야 되는데
이번 여름에
음.
너무 말랐어요.
쓰리디 펜. 이번 여름에 쓰리디 펜 또 생각하고 있고요.
아, 그럼 물 살짝 묻히면 되지 뭐. 여기 밑에 있는 물 살짝 묻혀. 어.
이번 여름에 쓰리디 펜도 생각하고 있고요.
어, 그거 갖고 와. 만들자, 올해. 올 여름에.
음.
자, 쓰리디 펜 못 만들어요.
네, 뭐 어차피 안 난
음.
해요, 저도.
집에 있어. 이제 얼굴은 완성됐고.
그래, 그렇게 하는 거야.
근데요, 동그라미
잘하네.
만들어.
해가지고.
음. 아, 또 예지 손 야물딱지다.
어, 병뚜껑 완성.
있어. 예지 벌써 얼굴형이 다 나왔네.
선생님. 진짜네.
어. 그럼 잠자기 전에 한 줄이라도 쓰고 자면 돼. 어.
근데 엄마 세 줄 쓰래요.
세 줄? 어.
전 어, 지난 지난번엔 다섯 줄 썼거든요.
야, 많이 썼네.
안 쓰니까 그냥 한 줄 쓰면 되는데 그거 다섯 줄이에요.
오늘은 동물에게 감정이입을 하는 시간이었어요. 내가 다람쥐라면 한참 겨울 꿀잠을 자고 있다가 의도치 않게 잠이 깨버린 거죠.
다 냈나? 된거 같은데 폭발. 빨리 치우세요.
그럴 때 내 기분은 어떨까?
으아. 물이 장난 아니다.
살다 보면 의도치 않은 변수가 많잖아요.
물이 악어가 들어와도 악어 무서워!
그래서 기왕 잠에 깨었다면 선생님 같으면 한바탕 스키를 타겠어.
에, 힘들게 붙였다. 선생님 이리 와봐요.
선생님은 눈사람을 탈 것 같은데? 야, 우리 기왕 잠에서 깬 거 눈싸움 한번 하고 눈사람도 만들고 다시
아, 언제 이렇게 만들었대? 이제 귀, 귀만 만들면 되겠네?
귀만 만들면 끝이에요.
잠들면 어떨까? 라고 제시를 하고 다람쥐의 캐릭터를 이용해서 다양한 동세와 상황 표현을 하고 싶었는데 어, 한 시간 수업으로는 약간 부족하네요.
어. 이야. 색연필로 그림 그리는 거야.
마음 놓고 아무데나 그림 그릴 수 있는 화실. 이게 제가 바라던 바입니다.
뿌이.
삐.
만약에 다람쥐를 만들고 있습니다.
이 학년 오빠는 어, 무대 미술인지 설치 작품을 했네요. 자, 이제 계급장 떼고 블라인드 테스트입니다. 오른쪽에 보이는 게 일곱 살, 가운데 윤지 언니, 그 다음에 세 번째가 제가 만든 작품, 마지막이 캐릭터 피규어입니다. 어때요? 위에서 봐도 친구들과 선생님 작품 거의 구분하기 힘들 정도로 아이들이 참 잘했습니다. 저는 퇴근 후에 마르스 석고상에 인사하고 퇴근했습니다.